오늘 우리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이제 쭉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마태복음 24장에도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공부는 21장, 누가복음 21장에서 하겠지만 먼저 마태복음 24장 1절부터 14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읽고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마태복음 24장 한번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예수께서 감람산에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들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네. 이제 이것을 기초로 해서 누가복음 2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예언에 대한 말씀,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하신 그 말씀을 좀 저희들이 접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21장에 나오는 그 마지막 때에 대한 그 말씀은 21장 1절부터 4절 사이에 종교인들의 타락을 노출하신 이후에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가 타락한 존재이지만 이 종교가 타락할 때가 가장 심각한 타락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교회가 건강해야 되는데 교회가 썩어져 있을 때, 부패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을 갖출 때, 교회 건물은 아름다울지 몰라도 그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진정한 의미에서 이 부속물들, 우리 사람들이 아름답지 못할 때, 그때야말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를 지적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마태복음 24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오늘 이 누가복음 21장 5절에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르쳐 그 아름다운 돌과 건물로 꾸민 것을 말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우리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이 이렇게 진짜 너무나도 멋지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즉시 하신 말씀이 뭐냐? 이 성전 돌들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무너지리라. 그런 것을 숭배하지 말라. 그런 것을 자랑하지 말라. 속사람을 진짜 나야말로 성령께서 함께 거하시는 성전일진데 이 진정한 의미에서 이 성전을 잘 가꿔야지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성전을 네가 네 손으로 지었다고 자랑하느냐? 무너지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많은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때 무슨 징조가 있을 것인가? 굉장히 큰 관심사죠. 마지막 때가 언제인가? 근데 때와 기한은 너희가 모른다고 말씀하시고 천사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것이 뭐 마지막 때와 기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사도 5분 뒤의 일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렸어요. 암은 뭐 감각이 없다고 합니다. 저도 뭐 교회를 이렇게 담임하면서 또 선교사 생활하면서도 수많은 많은 그 환자들을 겪지 않습니까? 어떻게 다 이렇게 됐느냐? 무슨 징조가 없었느냐 하면은 지나놓고 가서야지, 아, 그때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해요. 몰라요. 그때 당시에는 너무 세상에 취해 있고 또 무관심하고 또 아파도 아, 너 낫겠지. 너무 소홀히 여겨요. 이 마지막 때의 이 징조도요, 그렇습니다. 지나놓고 봐야지, 아, 그때 그런 징조가 있었구나. 이런 징조가 있을 때 우리가 깨닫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은 이런 징조가 있을 때 너희들은 깨달아라, 그 뜻이에요.
몸이 아픈 것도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사고가 나는 것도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다 따지고 보면은 그게 다 이렇게 있어요, 다. 근데 몰라서 그렇지. 우리 깨우치지 못해서 그렇지. 우리가 깨어 기도하라, 항상 경성하라, 그 말의 뜻이 뭐냐. 너무 또 민감해가지고 그냥 부들부들 떨면서 신경쇠약이 걸릴 정도가 되면 안 되겠지만, 그렇지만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해석해야 되고, 내가 이런 일들을 보면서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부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갈등이 있고 무슨 어떤 다툼이 있을 때는 그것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다 쌓여 있어요. 몰라요. 그 이유를 몰라. 근데 나중에 지나놓고서 큰 일을 치르고 나서 진짜 엄청나게 큰 고통을 받고 난 다음에, 아, 그때 당시에 이런 이런 것들이 다 징후였었구나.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조짐이었었구나. 그걸 내가 깨닫지 못했었어. 참 그걸 많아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뭐냐? 내가 병들었는지 모르는 환자들. 병들었다는 것을 알면은 최소한 의사라도 찾아갈 거 아니에요. 약이라도 먹어줄 거 아니에요. 몸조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 넘어지면은 그냥 팍 쓰러져요. 아픈 사람은 조심조심하죠. 아니까, 자기 연약한 부분 아니까. 건강하다고 자랑하는 사람들. 저도 건강한 편인데 정말 자랑할 게 아니죠. 언제 어느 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자, 무슨 징조가 있느냐? 미혹받지 말라. 미혹받지 말라. 누가 너를 속이지 말라. 네 마음에 이렇게 요동치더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말씀에 굳건히 입각해라. 그 미혹하는 자들이 누구냐? 예수의 이름을 빙자해서 와가지고 내가 선지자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바로 구원주다. 이 이만희 같은 사람. 자기가 보혜사래요. 보혜사. 참, 근데 그것을 믿을 만큼 사람들이 세뇌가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똑똑한 것 같아도요, 정말 어리석어요. 어떻게 우리가 보기에 도저히 안 될 일들을 어떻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느냐? 미혹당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똑똑하고 아주 학력도 있고 정말 정말 야, 얘는 진짜 미혹당하지 않을 것이다, 사기당하지 않을 것이다, 어떤 그런 사람들이 퍽퍽 넘어져요. 사기당하는 사람은 주로 사기가 뭐라고 하나, 사기치는 어떤 그런 이 성향이 좀 있는 사람들이 사기를 당한대. 진짜 솔직하고 남 등쳐먹지 않는 사람들은 사기 안 당한대. 왜?
아니까. 근데 자기 스스로가 속아. 사기 당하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속아요. 사기치는 사기꾼들도 다 자기가 먼저 속아 있어요. 거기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미혹의 영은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어떻게 그렇게 빠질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빠지면은 거기에 매어서 평생 질질 끌려다녀요. 자기가 매여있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해요. 자, 때가 가까이 오겠다고 말을 해도 너희들은 절대로 따르지 마라. 여러분, 신천지는 정말 어떻게 그게 성경을 좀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거기 들어갈 수 있겠느냐. 저희 이모도 거기 한번 빠질 뻔했죠. 제가 하루 종일 우리 이모를 데리고서 내가 설득해가지고 겨우 빼놨는데, 왜냐하면 자기 아픈 부분을 잘 만져주고 자기 과거에 있었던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아주 미혹하는 말로, 그러니까 혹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믿게끔 만드는 그런 일이 있어요. 참 정말 사악하죠. 여러분들, 이 마지막 때 정통교회에 와서 건강하게 신앙생활하는 거 기쁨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그래요. 난 조용기 원로 목사님 같은 분을 만났다는 게 내 생에 있어서 정말 정말 큰 럭키, 행운이고 은혜고 하나님의 복이었었어요. 그분도요, 이렇게 엄청나게 큰 교회를 짓고 나서 나를 따르라 할 수 있어요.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왜? 이만희도 그렇게 하니까. 이만희는 지금 뭐 기껏해 한 10만, 20만 밖에 안 되죠. 근데 조 목사님은 뭐 50만 뭐 이렇게 되고 전 세계 나가서, 이만희는 한국 사람들은 주로 주로 하는 거예요. 조 목사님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했어요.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하시는데도 나를 따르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따르시오. 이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했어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분이 만약에 나를 따르라 그러면 나도 이게 아닌데 하면서도 따라갔을지도 몰라요. 진짜. 그분이 이단이라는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에도 묵묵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통성을, 시간이 가니까 다 그런 게 다 없어지잖아요. 그 많은 미혹과 그 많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시간이 가니까 다 사라지잖아요. 참 그때까지 얼마나 힘드셨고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소문을 들을 때요. 뉴스를 들을 때, 정보를 너희들이 알 때. 그러니까 난리와 소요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뉴스가 팽배해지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오늘날은 어디서 무슨 일이 있다는 것을 전 세계가 동시에 다 알아요. 소문이 될 수 있고 뉴스가 될 수도 있고 거짓말, 페이크 뉴스가 될 수도 있어요. 거짓 정보죠. 이런 얘기가 들을 때 미혹당하지 마라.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은 뭐냐? 곧 끝이 다가올 것이다. 마지막이 임할 것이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게 될 것이다. 지금도 내전이 얼마나 많이 있으며 얼마나 많은 전쟁이 지금도 있어요. 인간이 1차 대전, 2차 대전을 겪으면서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인 것인가를 깨달았어요. 몇 천만이 몇 억이 다 죽임을 당하고 납치당하고 행방불명이 되어지고 부상당했어요. 왜 우리가 이렇게 싸워야 되느냐? 이 이유가 뭔가? 그래서 그 결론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고 나서 UN이라는 창설을 기구를 세웠어요. 전쟁을 막자. 너무 비참하다. 인간이 이렇게까지 잔혹하고 이렇게까지 어리석은 존재인 걸 우리가 깨달았다. 그리고 체제를 세워도 1인 독재가 되면은 항상 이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을 4년에 한 번 갈든지 5년에 한 번 갈자. 이렇게 해서 세운 것이 이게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그나마 전쟁과 소요와 내전과 또 민족과 민족끼리 서로 싸우는 어떤 일들이 좀 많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해서 전쟁이 일어나요. 이게 모든 다툼의 이유가 뭐냐? 인간 속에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좀 더 많이 가지려고, 좀 더 많이 자기가 누리려고, 좀 더 많이 자기가 통치하려고 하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특히 남자들에게 있어서 이거 통치력, 통치하고자 하는 마음, 지배력, 이거는 정말 무시무시한 유혹이에요. 머리가 되고자 하고 위에서 남들을 막 다스리고 그런 것에 아주 굉장히 쾌감을 느끼는 게 남자들이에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으니까. 근데 그것이 정상적인 상태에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관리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자기가 왕이 되어지고 자기가 통치력의 어떤 가장 강력한 그런 리더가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기 통치력을 이루기 위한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죽임당하고 손실을 당하는 거죠. 그 중에 대표가 북한이에요. 북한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참 희한한 나라예요. 어떻게 저런 나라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이만갑이라는 그 프로를 우리가 보더라도 정말 정말 그 사람들이 어떤 그 좀 거기서 체제에서 벗어나서 남한으로까지 왔기 때문에 좀 공격성이 있게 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도 정말 정말 무서운 나라예요. 어떻게 지구상에 그런 나라가 있을 수 있겠는가? 자, 그래서 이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헤로드의 궁전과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이다. 이 무너짐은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이다. 예레미야서 7장 9절 한번 보실까요? 예레미야서 7장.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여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야훼 말씀이니라. 즉 교회에 나와서 그 교회를 뭐 바깥에서는 뭐 아주 엉터리 같은 그런 삶을 살면서 교회 와서 구원을 해달라고 그러고 복 달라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그걸 모르시겠느냐. 이런 타락의 징조가 교회로부터 시작될 때 하나님의 심판이 더 강하게 임하게 된다. 그래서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요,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님의 이름을 대변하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다. 나는 복받기 위해서 태어났지만 그 복을 내 자신만을 위해서 쓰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도구로서의 인생을 살아야 된다. 어떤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때가 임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어떤 놀라운 일들, 은혜가 있을 때 아낌없이 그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고, 나는 이 정도의 삶이면 좋게, 이걸 갖고서 내가 더 누리고 싶은 마음이 없고, 불우한 이웃들, 연약한 인생들, 소외당한 인생들, 또 버림받은 사람들, 그들을 좀 봉양하고 그들을 좀 섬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 것이 너무나도 결여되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사회의 지탄의 대상이 됐었어요.
다행히도 이 코로나 때 우리 교회에서 자선 단체를 만들었어요. 사회적 기부 역할을 감당하는. 그래서 거기에도 지금도 반찬도 만들고 또 많이들 모여가지고 또 기도도 많이 하고 또 봉사들도 많이 해요. 지금 보이지 않게들. 헌금도 내고 회비도 내고 그래가지고 그 모아진 것을 가지고서 불우한 이웃들, 또 뭐 명절 때도 또 소외당한 인생들, 또 교인들 중에서 어려운 사람들 보이지 않게 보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 나눠드리고 있어요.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다. 위로를 받는 거예요. 용기를 갖는 거예요. 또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던 어떤 그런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얘기가 되었어요. 이것이 강압적으로 되어지면 그것을 우리가 사회주의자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교회가 자발적으로 행할 때 그것을 우리가 은혜를 나눈다고 생각해요. 초대교회 때의 모습이었었어요. 그것이 그쳐지면은 세상이 타락하는 거예요. 참 우리 장로님들도 참 우리 교회의 어떤 역할을 잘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일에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협조하시고 따라주시고 또 그런 일을 기쁘게 또 행하시는 것을 볼 때 참 건강하다, 참 감사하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뭔가 좀 더 가치 있는 일들을 좀 해야 되겠다. 그들도 우리가 하는 것을 보고서 배울 거 아니겠어요? 자, 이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또 하나가 뭐냐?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을 것이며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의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보는 것이 그렇죠. 한 10년 됐습니다. 벌써 후쿠시마에 지진이 9.1의 지진이 나가지고 그 해일이 오는데, 쓰나미가 오는데, 난 평생 살면서 그런 무서운 광경은 처음 봤어요. 시커먼 물이 3m, 5m, 10m의 높이로 이렇게 확 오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방파제를 넘고 넘고 넘고. 그러니까 보통은 파도가 싹 왔다가 싹 갔다가 싹 왔다가 이게 원칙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가고 오고 파도가 계속 가는 거예요.
비행장에 비행기들이 둥둥둥 뜨고요. 배들이 그냥 육지에 올라가지고 막 부서지고요. 자동차들이 막 딩동딩동 하면서 막 강이 물이 역류해요. 강으로. 강이 이렇게 이렇게 흐르던 강이 바다에서 오는 그런 그 해일로 인해서 역류해가지고 초등학교 교정이 다 물에 뜨는 거예요. 정말 무서워요. 거기서 그걸 찍는 사람들이 비명소리들이 정말 정말 너무나도 소름 끼치는 이런 일이 우리 생에 아마 처음 봤을 것 같아요. 전 세계인들이. 아마 전 세계인들이 역사상 그렇게 무서운 쓰나미는 처음 봤을 거예요. 마지막 때 징조다. 요즘 일본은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비난하고 욕할 게 아니라 우리들도 조심하자는 뜻으로 말하는데 참 위험해요. 일본 정말 정말 우리는 일본이 이렇게 막아줘서 쓰나미도 이렇게 많지 않고 지진도 이렇게 많지 않아요. 있긴 있지만 일본같이 이렇게 무서운 그런 지진은 없어요. 일본이 그렇게 되면은 고소하다 이 자식들을 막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조심해야죠. 경성해야죠. 마음의 옷깃을 염해야죠. 일본은 지금 모든 정황이 정말 이상해요. 저도 일본에서 총 합하면 6년 정도를 살았는데 이런 느낌은 나 처음 받아요. 아니, 한국에게 막 추월당하는 어떤 그런 업종이 있을 줄 누가 알았어요. 맨 처음에 한국에서 포니를 만들 때 일본에서 막 호들갑을 떨었어요. 우리는 우리들 자신에 대해서 잘 몰랐지만 일본 사람들은 한국인들이 무슨 일을 하기 시작하면은 무서울 게 더 알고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 정말 정말 무서운 민족입니다. 뭐 한번 하겠다고 하면 마음 먹으면요, 못할 게 없어요. 근데 방향이 잘못되면 그것도 또 이상해지는 건데 그게 또 단점이지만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한국 사람들을 전 세계가 무서워해요. 아니, 한국이 아직도 노벨상 수상받은 것은 평화상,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북한하고 뭔가 좀 화목한 관계를 맺고자 하는 노력했다는 것으로 인해서 아직 화목은 되지 않았지만 받은 거 하나밖에 없어요. 과학이나 뭐 문학이나 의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영화나 음악이나 이런 것이 전 세계 이 K-팝, 뭐 K 뭐 드라마, K 영화 정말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으로 이렇게 파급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내 나이에 지금 20대 애들이 부르는 노래에 내가 감동을 받을 정도면은 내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아버지가 나 어렸을 때 우리 노래 갖고 감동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야, 세상이 이렇게 됐구나. 이게 BTS 같은 애들. 또 이번에 또 미나리라는 그 영화도 돈 한 푼 안 들이고 찍은 영화 같아요. 근데 그 속에 그렇게 따뜻한 인간미가 있고 내용이 진짜 우리에게 감동 줄 만한 어떤 그런 내용이 있고 어떤 그런 발상, 그런 어떤 아이디어, 정말 한국 사람들 진짜 기가 막혀요. 앞으로 한국인들이 주님 오시는 그 때까지 이 세상에 미치는 그 영향력은 아마 지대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가 건강한 이상 한국은 발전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국가적인 그리고 인류 역사적인 어떤 책임감을 느끼고서 언행심사에 있어서 참 그리스도의 제자가 같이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또 어떤 일이, 잠깐만 넘어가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박해가 임할 것인데 회당과 옥에 넘겨짐을 당할 것이다. 이것은 임금이나 집권자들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변명할 것 궁리하지 마라. 미리미리 무슨 말 할까 생각하지 마라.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너에게 입술에 말을 주어서 말할 것을 슬기롭게 대처나가게 할 것이다. 참 이 말은 정말 기가 막, 이거 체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몰라요. 어떻게 나도 그 상황에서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목회하다 보면 정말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있을 때가 있는데요. 이것을 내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가족들이 또 원수가 된다. 여러분들, 가족이 원수가 될 때 참 기가 막히겠죠. 그죠? 그렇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 원수가 어디 있어요? 집 안에 있대요. 이상한 것을 여기지 마세요. 섭섭히 여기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뭐 섭섭하다, 어쩌다 저쩌다, 지가 그럴 줄 몰랐다. 아니에요. 성경은 그럴 줄 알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 갖고서 뭐 시험 들고 가족이 왜 이러냐. 아니에요. 영적으로 다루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것을 또 당연한 것을 여기서는 안 되겠지만 너무 마음 뺏기지 말자, 그 뜻입니다.
자, 그러므로 마지막 이 결론은 뭐냐면은 19절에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이 인내, 참고 견디는 것, 때를 기다리는 것, 준비하는 것, 이게 다 인내 속에 들어가요. 인내가 신앙의 가장 큰 덕목이에요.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올바른 분별력을 갖고서 대처하시는 지혜와 언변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의지해서 끊임없이 준비하고 인내하며 참고 견디고 주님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우리가 다 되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